네, 이번 시간에는 격조사, 그 중에서도 주격조사, 서술격 조사, 관형격 조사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격조사니까 체언과 결합해서 문법적인 자격을 부여하는 거죠. 주격조사가 붙으면 주어, 서술격 조사가 결합하면 서술어, 관형격 조사가 결합하면 관형어가 됩니다. 그죠? 이 문법적인 성질은 현대국어와 동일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주격조사인데 현대국어는 이, 아, 이 두 가지 형태가 존재하는 반면에 중세 때는 이, 짝대기, 그리고 실현되지 않은 이 세 가지 형태가 존재합니다. 어, 가는 어디 갔어요? 라고 하면 가는 십육 세기 후반이 돼서야 등장하거든요. 문헌에 처음으로. 그래서 십오 세기에 한정한다면 가라는 형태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주격조사 형태소는 하나예요. 이라는 형태소 하나 있는데 실현되는 환경에 따라서 세 가지 형태가 존재하는 거죠. 자음으로, 앞말이, 체언이 자음으로 끝날 때에는 이가 온전히 실현되고, 앞말, 체언이 모음으로 끝나면 이만 쓰이고, 체언이 이나 반모음 이로 끝나면 아무것도 실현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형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문을 쭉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 어, 자음으로 끝난 체언 뒤에 짝대기만 쓰였는데요. 샘이 깊은 물은 샘하고 짝대기만 쓰였는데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이어적기를 하다 보면 짝대기만 등장해요. 그래서 우리가 자음 끝에 이가 결합한다는 건 끊어적기로 된 문헌들을 보면 확실하거든요. 그래서 샘, 이, 깊은 물은 막 이런 식으로 적혀 있는데, 그런 문헌에서는, 끊어적기가 되어 있는 문헌에서는 자음으로 끝나면 이가 결합한 게 맞아요. 근데 이어적기 되다 보니까 눈으로 봤을 때, 우리가 표기형으로 봤을 때는 짝대기만 쓰여 있는 거죠. 아무튼 그래도 우리가 자음으로 끝난 체언 뒤에서는 이가 온전히 실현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서술격 조사는 여기에 그대로 라만 결합한 형태가 돼요. 자음으로 끝나면 온전히 실현된 이에 라가 결합하고요. 모음으로 끝났을 때는 짝대기 라, 이나 반모음 이로 끝나면 그냥 라만 결합합니다. 그래서 루는 다락, 이라. 근데 이것도 이어적기 되니까 짝대기 라처럼 보이긴 하죠. 아무튼 이 온전히 쓰이고 그 뒤에 라가 온 거고요. 두 번째 보면은 여스찻 해 을류 이라 그러면 을류니까 모음으로 끝났으니까 이 라가 결합하고요. 짝대기 라가 결합하고요. 이나 반모음 이로 끝난 거 치는 니라 하면 니 해서 이로 끝났죠. 그래서 뒤에 라만 결합합니다. 가끔씩 질문하는 친구 중에 을류 이라 돼 있으면 어? 유잖아요. 유. 야, 여, 요, 유. 이거 반모음 이로 끝난 거 아니에요? 라고 하면 야, 여, 요, 유는 반모음 이로 시작한 거예요. 이야, 이오, 이우 이런 식으로 반모음 이로 시작한 거지 반모음 이로 끝난 거 아니에요. 반모음 이로 끝난 거는 왜 우리 모음 글자, 모음자를 공부할 때 이상합자로 배운 거 있죠. 이미 글자 완성돼 있는데 그 뒤에 이가 붙은 것들. 이상합자, 이상합자들이 반모음 이로 끝난 모음들입니다. 참고로 알아두세요.
그래서 야여, 요유는 반모음이로 시작한 모음이지 반모음이로 끝난 모음이 아닙니다. 아시겠죠? 네, 마지막으로 관형격 조사입니다. 관형격 조사는 특이하게 유정명사냐, 높임명사냐, 무정명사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유정명사의 경우에는 아이나 의로 쓰여요. 당연히 체언의 모음이 양성이냐 음성이냐에 따라서 아이, 의가 나뉘고요. 무정명사일 경우에는 시옷이 쓰이고 높임명사일 경우에도 시옷이 쓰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몸이 하면 부처 몸이, 나라의 말이 하면 나랏 말쌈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특이하죠? 그래서 유정명사의 경우에는 아이나 의가 쓰이고 무정명사나 높임명사일 때는 시옷이 쓰입니다. 현대국어는 시옷이 없고 전부 다 의밖에 없죠. 철수의 가방, 선생님의 넥타이. 뭐 높임이든 무정명사든 유정명사든 전부 다 의밖에 없는데 중세 때는 아이, 의, 그리고 시옷 요 세 가지 형태가 존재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참고로 이가 관형격 조사로 쓰이는 경우도 있어요. 주격 조사와 형태가 동일한 이가 관형격 조사로 쓰이는 경우도 있는데 어떤 경우냐면 예문을 보시면 내 말 같아니라, 너 말 같다 그 뜻이죠. 내 말 같으니라 했을 때 너에 이가 붙었는데 얘가 관형어로 쓰이는 거죠. 너의 말, 그쵸? 이런 경우는 어떻게 구분하나요? 라고 했을 때 주격조사 이는 거성이고요. 관형격 조사 이는 평성이에요. 물론 그거 말고 성조 말고 문맥으로 봤을 때도 내 말 하면 너의 말이죠. 그죠? 그래서 성조나 문맥으로 이가 쓰인 이가 관형격 조사인지 주격 조사인지 구분할 수 있어요. 근데 성조보다는 문맥으로 판단하는 게 훨씬 더 빠르죠. 그죠? 근데 성조로도 어쨌든 구분할 수 있었다. 당시에는 방점이라고 해서 성조를 표시하는 방법이 있었기 때문에 성조로도 구분할 수는 있었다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주격조사, 서술격조사, 관형격조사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